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11월 1일 금요일 큐티아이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편지했어요 라는 이야기예요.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랍니다. 내용에는 우리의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 디모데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빕니다. 라고 편지를 보냈어요. 자, 바울 아저씨가 디모데에게 쓴 편지. 디모데야, 너는 정말 착하고 믿음이 좋은 친구구나. 예수님께서 너를 항상 지켜주시고 행복하게 해주실 거야. 너는 앞으로 예수님을 잘 따라야 해. 라고 썼어요. 그 편지를 보내려면 어디에 도움을 받아야 될까요? 동그라미 한번 해보세요. 자, 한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도 제 주위 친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